아니, 투니버스는 아는데 메타버스는 무엇? 네, 여러분, 하, 요즘 핫한 트렌드죠. 바로 메타버스가 뜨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게 무슨 서울시 다니는 버스인 줄 알았더니 메트로엔 버스인 줄 알았어요. <laughs> 근데 아, 이게 합성어더라고요.
네.
뭡니까 이게?
초월을 뜻하는 메타와 우주를 뜻하는 유니버스가 합쳐진 메타버스.
아, 그러면 좀 여러분이 어려울 수 있으니까 이거를 우리 라떼 버전으로 설명을 하자면 되게 고급화된 싸이월드.
싸이월드.
네.
딱이야, 딱. 설명하기 딱이야.
그러니까 아바타들이 돌아다니면서 뭐 결제하고 방 꾸미고, 네, 또 에스엔에스처럼 친구 맺고 이런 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이 메타버스가 아, 뭐야, 애들 장난감 아니야? 뭐 옛날에 놀았던 그 슈 아바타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지금 우리나라 빼고 다 핫해요. 어, 내가 그 이유를 말해줄까?
뭔데?
우리는 어- 어렸을 때 그거 많이 했잖아요.
아, 이미 많이 접해봐서.
음, 그치.
아이, 걔네들은 모르지. 이게 뭔지.
그 슈 <laughs> 얼마나 재밌었는데.
<laughs> 라면 끓여봤어야지.
자, 그럼 주니어 네이버. 그치. 또 네이버가 일을 냈습니다.
네이버 자회사인 네이버 Z가 이 메타버스에서 지금 아주 활약이 두드러지고 있는데요. 바로 제페토입니다.
어, 그 피노키오스 만드신 분인가요?
야, 할아버지 제페토, same name.
아, 요- 비슷, 약간 느낌 있다. 피노키오도 거짓말, 그것도 거짓말 세계.
네. 아,
<laughs> 자, 그러면 이 제페토에서 아바타들이 돌아다니면서 좀 약간 세상을 구성하는 그런 걸 텐데, 그래서 우리가 한번 봤더니 그냥 이유가 없이 그냥 떴더라고. 보니까 앱 다운로더가 한국을 제외하고 미국, 중국, 영국에서 그냥 다운로드 일 등.
맞아요.
몇 명, 몇 명이 다운로드 했죠?
이용자 수는, 누적 이용자 수는 이억 명이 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전 세계적으로.
네. 그리고 거의 뭐 구백구십만 명이 계속 월마다 돌아가면서 할 정도로 좀 핫한 시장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 메타버스 시장, 그다음에 제페토 시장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을 드리고 이거랑 조금 엮어가지고 또 같이, 어, 날개를 펼칠 수 있는 산업들, 기업들에 대해서도 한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러면 제페토는 뭘로 돈 벌어?
네. 어, 도토리도 옛날에 보면은 몇 개 모이면 뭐 현금으로 이렇게 할 수 있었잖아요.
음, 음, 음.
이 메타버스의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가 바로 경제활동이 가능한가거든요.
아, 어,
그래야 돈이 되지. 네. 이 제페토 안에도 그들만의 가상화폐가 있습니다. 어, 이 가상화폐가 얼마 모이면 현실 돈 얼마로 바꿔주는 그런 게 있는데요.
음.
자, 이 가상화폐를 어떻게 버느냐? 이 메타버스 자체가 약간 에이알, 브이알로 이루어진 가상 환경 속에서 일상생활 그대로 하는 거잖아요.
네네. 음.
그래서 옷도 입어야 될 거 아니야.
그치, 옷 입어야지.
어, 뭐, 야, 어, 이쁜 거 해야 될 거 아니야, 귀걸이랑.
어, 악세사리 사야지.
어.
응.
그거를 유저들이, 아바타들이 직접 만들어서 디자인해서 팝니다.
아, 뚝딱뚝딱 옷을 디자인해서 판다고?
네.
그 안에서?
음, 거기 안에서 그러니까 걔 직업도 있는 거지.
직업도 있고 그걸로 돈을 벌고 돈을 현금으로 인출도 가능하다?
돈도 벌고. 네. 그래서 진짜 잘 버는 사람은 월에 삼백도 넘게 번다고 합니다. 이 옷으로, 아바타 옷으로.
그럼 야, 똑똑하네. 네, 그리고 보니까 제가 좀 살펴보니까 얘네들이 심상치 않은 옷들 입고 있던데? 구찌, 어, 루이비통 이런 애들을 걸치고 있더라고.
구찌, 루이비통. 예.
이거 뭐 도용 아니야?
패션 업계에서도 약간 뛰어들었는데요.
응, 응.
협업을 해가지고 아바타들이 입는 옷 있죠. 입는 옷들을 구찌나 뭐 루이비통 굿즈들을 만들어가지고 팝니다.
응, 응.
근데 거기 안에서 싸대요.
응?
한 사천 원 현실 돈으로?
오, 야, 그럼 나 다 몇, 몇십 개 지를 수 있어.
당장 사지. 그치?
그러면 그 명품 업계들이랑 협력을 해서 어, 그걸로도 수익을 창출을 하고 있다.
그쵸? 네.
그리고 우리 여러분이 잘 아는 Just Do It. 어쨌든 이 나이키에서도 협력을 했는데 자그마치 그 가상세계 안에서 팔린 켤레가 오천만 켤레.
신발?
어,
야, 현실에서도 그렇게 팔리기 쉽지 않은데.
정답이야. 오프라인보다 많이 팔렸대요. 그래서 나름 제페토 입장에서도 그 아바타 입장에서도 나이키 입장에서도 서로서로 윈윈하는 그런 창조 경제가 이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이 제페토라는 시스템에 한국의 거대 대형 기업사들도 대거 투자를 시작했는데요. 대표적으로 누가 있죠?
아, 우리 비티에스, 빅히트, 트와이스의 제이와이피, 블랙핑크, 와이지입니다.
예. 네. 음? 아, 그쵸.
쟁쟁하죠, 다들. 네.
제가 알기로는 거의 몇백억을 투자한 걸로 알고 있는데 특히 블핑하우스.
유명하죠. 나는 진짜 있는 데인 줄 알았어.
음. 그니까.
옛날에 모를 때는. 어. 자, 블핑하우스는 블랙핑크 아바타들을 또 이제 가상 환경에 제페토 안에서 만들어 놓겠죠?
음.
그럼 거기 안에서 가면은 내 아바타가 거기 놀러 가. 그럼 블랙핑크 그 아바타랑 사진도 찍고, 음, 춤도 앞에서 막 추고 그러는 거죠.
아. 사진 찍고 춤춰줘? 예.
어. 그러니까 팬들이라면 가겠죠.
어.
어.
그쵸. 아무래도 해외 팬들이 많으니까 그렇게라도 즐기고 싶겠다.
네네네.
음, 나도 비티에스 그거 가고 싶, 비티에스 하우스는 없어요?
비티에스 그런 거, 거기는 아이 굿즈를 만들어서 거기서 또 팔아요.
다 있어? 아, 아, 거기 또, 또 팔아요?
어. 돈 많이 번대, 거기서도.
어디까지 할 건지 네, 신기합니다. 우리 이렇게 제페토의 성장 <laughs> 길을 한번 알아보았는데 그래서 네이버가 좋다라는 그런 말을 하려는 건 아니고요. 사실 이런 가상 시장이 활성화될수록 돈을 벌 수밖에 없는 우린 다른 산업들을 찾아 떠나야 됩니다. 그렇죠. 누가 될까요?
그걸 현실을 만들어주는 에이알, 브이알 플랫폼들이나 아니면 우리 렌즈 같은 거 쓰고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음. 음? 그쵸.
이 렌즈 만들어주는 회사들 아니면 컨텐츠를 만들어주는 회사들이겠죠.
그다음에 어, 컨텐츠를 만들어주고 또, 또 에이알, 브이알은 가상세계니까 특수 음향이나 네, 시각적 이런 것들.
맞아요.
다 씨지잖아, 어떻게 보면은. 네, 그런 회사들도 시장이 커지니까 납품할 때가 많아질 거 아니에요.
네네네. 그치.
네, 그래서 저희는 오히려 이 부분에 조금 더 집중을 해보았습니다. 브이알, 에이알은 사실 헤드셋과 렌즈가 필수잖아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또 렌즈와 관련된 저희가 기업을 하나 알아왔는데 얘도 정말 자주 나오는 친구죠. 엘지 이노텍입니다.
네.
아, 뭐 다른 것도 사실 있어요. 선익 시스템이라고 하는 게 바로 뜨면 이게 뭐 내 메타버스 대장주 이렇게 뜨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저희가 좀 찾아봤는데 물론 잘하는 건 있어.
음, 음, 음.
어, 이번에 또 누구랑 계약했더라?
비오이 중국에.
어, 중국의 비오이랑 또 계약해서 몇백억 따내고 이런 걸로 알고 있는데 재무 상태가 너무 안 좋아.
근데 그래도 다른 메타버스 관련주보다는 좋다는 게 너무 슬퍼.
네. 네, 그쵸. 이게 완벽한 거의 미래 산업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적자를 달릴 수밖에 없는 점. 그래서 여러분들에겐 그나마 아직까지 이익 모델이 견고한 엘지 이노텍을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제가 얼마 전에 본 기사인데요.
네.
마이크로소프트 하면 소프트웨어가 누굽니까?
애저?
누굽니까? 그쵸. 애저랑 같이 엠오유를 체결을 해서 우리 애저의 에이알, 브이알 시스템을 함께 만들어주기로 했답니다.
음.
어, 그래서 티오에프 시스템이라던가 혹은 쓰리디 카메라, 렌즈 부분을 이, 뭐 엘지 이노텍이 담당해서 애저 클라우드 시스템에서 넣을 거래요. 음.
음.
그러면 그게 마이크로소프트 하면은 게임이 엑스박스, 거기에 또 쓰이게 되지 않을까 하는 a little bit 상상 한번 달려보았습니다.
음.
자, 그러면 이제 어, 눈, 오케이. 그럼 이제 씨지도 넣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음향도 넣어야 되는데 거기서 저희가 좀 찾아본 기업이 뭡니까?
덱스터입니다.
네, 우리 덱스터 한번 여러분 기억나시려나? 저희가 약간 작년 팔월쯤, 음, <laughs> 작년 팔월쯤 브이알, 에이알 이제 규제 풀린다 이렇게 해가지고, 어, 저희 초보 시절에 올렸던 그런 영상이 있는데요.
아니, 나, 나도 기억 안 나요. <laughs>
거기에서 나왔던 친구입니다. 자, 그럼 덱스터가 지금 요즘 이것 때문에 핫하죠.
네.
뭐,
승리호의 칠십 퍼센트 시각 효, 특수 효과를 덱스터가 담당하고 있다고 합니다.
음. 아, 덱스터 요새, 아니 덱스터란다. 승려 요새 잘 나가잖아요.
아, 네. <laughs> 삐까번쩍 하더라고요.
어, 잘 나가고, 내 영화 봤는데 내용은, 예, 내용은 <laughs> 우주 쓰레기인데요. 그, 그, 진짜 씨지는 잘했어. 어, 씨지는 진짜 에스에프, 우리나라도 에스에프 희망 있어.
사랑해요, 승리호. 아, 그거 있잖아. 신과 함께 씨지 진짜 멋있잖아요.
음, 그치.
그것도 덱스터가 한 거예요.
뭐야, 중소기업의 기적이야, 뭐야.
미라클임.
<laughs> 에이알, 브이알 테마파크도 얘네가 하잖아요, 덱스터? 어.
네네네, 중국?
이랑 또 협력해서 또 세계에서 인구 제일 많은, 돈 많은 시장.
뭐, 뭐, 테마파크를 건설했는데 거기서 그리스 로마 신화의 시각 특수 효과를 맡았다고 해요. 벌써 멋있어.
벌써 벌써. 어, 그래서 나름 이것도 성장성 있는 어, 산업을 하는데 역시나 돈은 so sad. 그쵸? 얘네는 돈을 나중에 받아요.
아까보다 더 슬퍼.
어, 다 끝나고 이익 다 생기고 이렇게 받아요. 그래서 어쩔 수 없는 하청업자의 슬픈 인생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경제적 해자가 있는 선두 기업을, 머리 기업을 잡아야 돼요. <laughs> 네, 이거는 그냥 저희가 트렌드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또 이거를 빼놓을 수 없죠. 이 브이알, 에이알 그냥 돌립니까?
아니요. 플랫폼?
그치, 플랫폼이 있어야 돌리지. 이거랑 관련된 기업이 바로
한빛소프트입니다.
한빛소프트. 와, 엔씨소프트는 아는데 한빛소프트?
아, 비슷해요. 소프트 소프트라서 얘도 게임 원래 게임 회사였는데 의외로 게임으로 매출 지분은 한 육십팔 퍼센트, 나머지 컨텐츠 사업이 삼십 몇 프로 정도 해당되는데
음, 음. 어떤 걸 하고 있죠, 주로?
어, 주로 지금까지 한 성과를 보면은 우리 국방부와 엠오유를 맺었어.
야, 거기 예산 장난 아니야.
어, 그래?
어, 장난 아니야.
어, 어쩐지 대표님이 국방부 이렇게 손잡고 있던데 미소가 아직도 기억나. 사진 속 미소가.
아, 여기까지 올라가 있었어요?
어, 예.
그럼 인정합니다.
네.
네.
어떤 거였냐면은 무슨 적이 우리나라 해저로 침투했잖아요. 그러면 어, 누구누구님 적이 들어왔습니다.
음, 음.
어떻게 들어왔는가? 어디로 들어왔는가? 하면은 그거를 이 한빛소프트의 에이알, 브이알이 재현을 해준다는 거죠.
아,
가상의 적을, 어, 가상의 적이 이렇게 들어왔다.
아, 그 어떻게 할 건지. 아,
어떻게 해야 되냐? 약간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또 <laughs> 이건 또 다른 분야야. 아예.
뭔데?
이거 재난, 재난 대비 시뮬레이션을 또 에이알, 브이알로 연습해보는.
아, 음. 이거는 약간 나중에 교육부랑 엮으면 되겠네.
딱이노.
약간 정부처랑 관련이 있는. <laughs> 그렇죠. 정책과 정부는 거스르는 게 아닙니다.
정부는
네. 그렇죠. 사실 지금 이런 게임 회사들도 난리예요. 엔씨소프트도 자기만의 뭐 만들겠다고.
게임 회사 같이 플랫폼을 이미 탄탄하게 갖추고 있는 회사들이 메타버스, 이 에이알, 브이알 쪽으로 나가는 경우가 훨씬 수월하기 때문에
응, 응. 그쵸. 음, 이미 가상세계에 어느 정도 구축이 되어 있고 기술도 갖고 있으니까요.
네, 거기는 아바타만 이렇게 똑
아, 맞네. 아, 그래서 여러분들 이 게임 회사의 또 다른 약진을 좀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이 메타버스 시장이 완, 어떻게 보면 진짜 미래 산업이잖아요. 시장 규모도 보면 점점 커지고 있어요. 작년에 대비해서 이 에이알, 브이알만 기준으로 했을 때 삼십 배가 커져가지고 이천삼십 년에는 얼마?
이천조?
네, 거의 뭐 일조 오천억 달러로 하고 예상치를 전망을 하고 있고요. 그냥 메타버스만 딱 놓고 봤을 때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삼백십조를 계산을 하고 있습니다. 누가 이 파이를 다 마-, 먹어갈까? 선점하는 회사, 그리고 기술력을 가진 회사를 눈여겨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특히 이게 지금 뜨는 이유가 우리가 엠지세대잖아.
걔네들의 놀이터가 이 메타버스라고 하더라고요.
어, 어.
음.
그치.
거기서 노는데 걔네들은.
라떼 시즌이라고 그때 한참 슈 아바타 갖고 놀았을 때 얼마나 어, 막 싸이월드 세대잖아.
음. 맞아.
버디버디하고. 응, 가면은 향수가 돋겠어요. 그래서 얘네의 이런 앞으로의 이익치 향망은 우리 세대에게 달렸다. 라떼에게 달렸다. 그러니까 이거 투자하는 사람들 본인도 열심히 하세요. <laughs> 저희 결론입니다. 그럼 저희가 끝으로 여러분 좀 웃으시라고 빅 스마일 지으시라고 좀 귀여운 메타버스 썰 하나 들려주고 뿌뿌 떠나겠습니다. 말해주세요.
아니, 우리 코로나 때문에 이제 뭐 입학식, 졸업식 그런 거 다 못 하잖아요.
음.
옛날처럼 못 하는데 이 순천향대에서 메타, 메타버스로 이제 입학식을 했대요. 난리도 아니야. 총장님 아바타로 가고 학생 대표 아바타로 가고 총장님 아바타, 학생 대표 아바타, 네.
아, 아 진짜?
<laughs>
그럼 나 집에서 이러고, 이러고 했다는 거야?
그쵸. 아바타로서 이제 참가하게 된 거죠, 입학식을.
아, 야, 여러분 세상이 이렇게 발전했습니다. 순천향대학교 <laughs> 멋있다.
어, 멋있.
네, 그러면 저희는 또 네, 재밌는 영상으로 다음 시간에 찾아오겠습니다. 그러면 리치, 리치 해드릴 그날까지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만나요.